다 같이 묵상 기도하심으로 주일 오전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갑니다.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귀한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은혜 베풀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 안에서 늘 기뻐하며 감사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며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어렵고 힘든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어서속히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지고 모든 생활이 정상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대구 경북 지역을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빨리 이 모든 것들이 잘 진정되어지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땅에 세워진 많은 교회들이 모이지 못하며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두렵과 떨리는 마음에 교회에 오셔서 예배 드리고 있는 이런 실정입니다. 소홀히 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연약한 자들 붙들어 주시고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며 약할 때 강함 되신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잘 견뎌 이겨나갈 수 있도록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예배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 풍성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치는 시간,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정에서 영상으로 드려지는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 속에 함께 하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되게 하시고 원망 불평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세워지는 귀한 삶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모든 예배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예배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속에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랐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떠나라 라는 제목입니다. 열심히 일한 당신이여 떠나라.
어, 열심히 일하고 수고한 자들에게 안식을 주는, 그래서 그 말이 많이 히트치고 또 많이 어, 사용되어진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매여진 모든 환경 속에서 떠나고 자유롭고 싶고 행복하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떠나고 싶지만 떠날 수 없고 우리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영원한 평안과 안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 가운데 천국을 바라보고 좋은 곳으로 떠나서 영원히 편하게 살아보고 싶은 것이 인간의 욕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명령하신 게 뭐냐면 떠나라였습니다. 떠나는데 어디를 떠나냐면 오늘 말씀의 일 절처럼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랬어요. 떠나는데 무작정 떠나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갖고 떠납니다. 그게 어디냐면 내가 네게 보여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그 땅으로 가라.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나아가라라는 거였습니다. 아브라함이 떠나갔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 현재 우리들이 떠나야 될 것이 무엇인지, 현재 우리에게 말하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가 무엇인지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떠나야 될 것이 바로 고향이었습니다. 이 고향이라고 하는 말은 개역 한글판에 보면은 본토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토가 뭐냐면 살고 있는 땅, 쉽게 얘기해서 살고 있는 그 땅을 떠나라는 겁니다. 그 땅은 그 삶의 풍요를 나타내고 있어요. 땅이 얼마만큼 있는지, 내 땅이 얼마인지에 대해서 그 땅은 재력을 나타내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떠나라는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성도는 세상의 원리의 힘인 그 재력, 물질주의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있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거기서 벗어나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 고향을 떠날 때에 그것을 떠남과 동시에 어떻게 돼요? 평생 떠도는 유목민으로 천막을 치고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받은 자는 땅의 소망이 아닌 하늘의 소망을 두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 속에 떠돌이 인생으로, 나그네 인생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언제나 부르면 부르는 대로 응답할 수 있는 삶, 그래서 땅에 매여 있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에는 천국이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것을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서 돌아와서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아버리고 그 밭을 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의 소중함을 알게 된 사람은 그 어떤 것에도 한눈 팔지 아니하고 그 소망을 차지하기 위해 모든 것을 다 팔고 거기에 올인을 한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한 부자 청년이 나와요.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고 순종하고 살았던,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랑을 했던 그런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그 부자 청년을 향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럽니다. 그럴 때에 이 청년은 재물이 많았으므로 근심하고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율법을 다 지켜 행했던 이 부자 청년은 재물을 다 팔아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라 그랬을 때에 근심하고 떠나가게 된다는 거죠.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있는 내용인데요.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밭에 감추인 보화를 찾기 위해서 자기 모든 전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소유하는 것과 정반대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를 따라라 했을 때 자기의 모든 것을 팔지 못하고 그 재물에 이끌려 세상으로 나아갔던 부자 청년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재물은 우리의 믿음을 막는 큰 담이 되어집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을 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우리의 결실하지 못하게 막는 최후의 그 걸림돌이 재물이라는 거죠. 바울이 그랬잖아요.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떠나갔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이죠. 전도여행을 하다가 데마가 바울과 전도여행을 하다가 힘이 들어서 결국은 세상을 사랑하고 바울을 버리고 갔다는 겁니다. 그것을 푸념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바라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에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은 예수님을 믿으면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고 거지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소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길에 필요한 비용이라는 거죠. 가치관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필요한 부분이라는 거지 그것을 다 내려놓는 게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을 떠나야 돼요. 본토를 떠나고 고향을 떠나고 거기에서 그 다음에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거였어요. 친척과 아버지의 집은 뭡니까? 그 당시에 친척과 아버지의 집은 나를 지키는 유일한 힘이었어요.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거였다는 거죠. 자기의 힘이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그걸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위기 때마다 가장 화를 많이 내셨던 게 언제냐면 힘들었을 때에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강국인 다른 이방 나라를 찾고 거기에서 뭔가를 해결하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장 싫어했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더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힘과 능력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뭘 의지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돈과 명예와 물질과 그리고 주위에 있는 모든 친구들, 또한 주위에 있는 모든 자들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 힘을 의지하고 내 힘에 의지해서 안 될 때에 다른 사람을 의지하다가 그것마저 안 될 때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우리는 늘 그렇게 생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에게 일 등이라는 거죠. 늘 우리만 바라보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왜 성경은 굳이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 속에 그 그물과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쫓았다라는 말을 기록해 놨을까요? 이제 좀 아시겠습니까? 버려두고 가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 성도는 이만하면 되겠지 하며 안일함에 머물지 말고 떠나가야 됩니다.
하란 땅은 갈대아 우르에서 정확히 북서쪽으로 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지점에 있고요. 그리고 가나안 땅은 그 하란에서 남서쪽으로 육백 킬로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와 하란과 가나안 땅을 연결하면 삼각형이 돼요. 삼각형. 그 삼각형의 꼭지점이 하란입니다. 하란이 목적지가 아닙니다. 가나안 땅 향해 계속 걸어가야 합니다. 신앙의 여정에서는 쉼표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랫동안 제자리에 맴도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이만하면 내가 충분히 한 거 아니냐. 열심을 다해 섬겼고 이만하면 나도 살만하고 이만하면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고 자기 만족으로 그치게 되어진다는 거죠. 성도들은 죽는 날까지 목표 지점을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는 죽는 날까지 가야 돼요. 죽음 앞에 놓일 때까지 우리가 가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아브라함이 신앙의 여정을 가로막고 하란에 정착하게 되었는데 데라는 아브라함의 신앙의 걸림돌이 되었기 때문에 하란에서 데라가 죽자 즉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또다시 당신의 명령을 전달하십니다. 성경을 잘 보시면 데라가 죽자마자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신앙의 여정의 진보를 가로막는 수많은 데라들을 직접 처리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이 전진할 수 있도록 그 물꼬를 틔워줍니다. 데라의 죽음과 아브라함의 이 차 행진에 연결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의 여정을 정체시키고 있는 여러분의 데라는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취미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 여러분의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꿈일 수도 있다는 거죠. 야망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면 그 어떤 것이든 하나님은 그것을 없애버리고 여러분이 정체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밀어내실 겁니다. 그 전에 여러분 스스로가 한 발 한 발 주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는 예루살렘 길을 행하며 의인 한 사람을 찾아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시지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그 성에 의인 열 명만 있었어도 하나님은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우주를 존재하게 만드는 존귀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귀한 일을 멈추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명심하십시오. 그 일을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여러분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에서 떠나 하나님의 지시한 땅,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놓여진 우리의 힘인 우리의 능력의 과시였던 땅을 떠나고 우리를 보호하던 우리의 힘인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의 명령하신 그곳으로 나아가는 것이, 천국을 향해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성도의 삶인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에게 놓여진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살아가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시며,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늘 감사하며 승리하며 하나님의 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 또 머리 숙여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모든 것을 떠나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